오늘의 똑뉴스 시작합니다. 한국 증시의 상징, 코스피가 드디어 삼천육백 선을 돌파했습니다. 십 일 오전 코스피는 장중 최고 삼천육백육 점 팔육 포인트까지 오르며 사상 첫 삼천육백 고지를 넘어섰습니다. 개인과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동시에 몰리면서 시장은 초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주가 상승을 주도했고 미국 증시 강세와 금리인하 기대감이 투심을 끌어올렸다는 분석입니다. 코스피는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이천사백 선에서 횡보하던 지수였습니다. 하지만 인공지능, 반도체, 이차전지 등 신성장 산업의 폭발적인 기대감이 시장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삼천육백은 상징적인 숫자일 뿐이라며 이제는 삼천칠백 선 돌파 여부가 관건이라고 말합니다. 사상 최고치 속에 달아오른 투자 심리, 이 상승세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? 이상 코스피 삼천육백 선 돌파 속보였습니다.